밑으로 나오는 거야.
한마디 해주세요.
아니, 뒷모습만 찍어갖고 무슨 뭐야?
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어? 아, 친구들, 야, 진짜 왔어야 되는데 이 공기 봐봐라. 공기가 정말. 자, 여기는 허준 세트장입니다.
동영상 찍나?
아, 동영상이가.
자, 날씨 좋습니다. 자, 한 말씀.
여러분 사랑해요.
이거 밴드에 올릴 거거든.
진짜? 안 된다, 안 된다.
그거 그대로 올려.
끌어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내 쎄 아닙니다. <laughs> 올리지 마.
자, 빨리 소고기 먹으러 가자. 끝나고. 남자는 가을 되면 산에 한 번씩 올라가야 돼.
그래, 와, 진짜 좋다. 죽겠다, 완전.
낮산도 좋고 밤산도 좋고.
아, 난 여기가 너무 좋고 기분도 상쾌하고.
자, 카트 해주세요 이제.
아니, 그래. 뭐, 있어요? 친구들아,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자, 뭐, 이런.
친구야, 길게 살 필요 없다. 굵고 짧게. 어?
그거는 밤에 잠자리에서 하는 거고. <laughs>
야, 밤자리에서 쇼 길게 가야지.